프로크리에이트는 아이폰과 아이패드에서 사용 가능한 유료 그래픽 프로그램이에요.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 첫 시간, 손 가는 대로 그려도 멋진 작품이 나올 수 있는 추상화를 그려보겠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를 열고 오른쪽 상단 플러스를 클릭, 새로운 캔버스 옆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해서 도화지 크기를 지정할게요. 저는 너비 천 픽셀, 높이 천 픽셀, 해상도를 나타내는 디피아이는 삼백으로 지정했어요. 열어보시면 화면 상단과 왼쪽에 여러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맨 왼쪽 갤러리를 누르면 처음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방금 만든 도화지는 제목 없는 artwork라는 이름으로 생성됐고 왼쪽 방향으로 쓱 밀면 이 도화지를 공유, 복제, 삭제할 수 있어요. 도화지에 제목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도화지를 선택해 편집 화면으로 들어갈게요. 두 번째 아이콘은 이미지를 불러오거나 저장하거나 설정하는 기능, 세 번째 아이콘은 그림의 색상과 필터를 조정하는 기능, 네 번째 아이콘은 선택, 다섯 번째 아이콘은 선택한 부분을 이동, 확대, 축소하는 기능이에요. 이제 브러쉬에 대해 알아볼게요. 붓을 선택해 뿅! 왼쪽 메뉴에서 크기를 조정하거나 투명도를 조정할 수 있어요. 그 옆 손가락 아이콘을 누르면 붓 아이콘과 똑같이 생긴 브러쉬 팝업이 뜨는데요. 색칠된 부분에 쓱싹쓱싹 칠해주면 손으로 문지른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지우개 아이콘도 같은 브러쉬 팝업이 뜨고 원하는 브러쉬를 선택해 지울 수 있습니다. 컬러 메뉴로 색을 지정해서 뿅! 사각형 두 개가 겹쳐진 레이어 메뉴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이제 프로크리에이트 브러쉬들의 특징을 알아보면서 추상화를 그려보겠습니다. 브러쉬 팝업을 여시면 많은 브러쉬들이 보이실 텐데요. 위쪽엔 주로 그림을 그리거나 색칠을 하는 용도, 아래쪽은 모양이나 종이 질감이 강조된 브러쉬들이에요. 추상화를 그릴 거니까 아래쪽 모양이 많은 브러쉬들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그림은 실수로 잘못 그려도 지우거나 복구하기가 쉬우니까 모두 용감하게 자신감 있게 그려봐요. 완성했으면 동작 아이콘을 눌러 공유, 피엔지 클릭, 이미지 저장을 눌러주세요. 저장된 그림은 사진 앱 최근 저장된 항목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우리 반 패들렛으로 들어가 제출하면 미션 완료!